TV조선의 대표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터트롯 3가 내년 화려하게 돌아오며 이번 시즌에서 가장 주목받는 뉴스는 바로 가수 이찬원의 심사위원 합류 소식입니다. 그의 합류는 트로트 팬들과 방송계에 큰 반향을 불러일으키고 있으며 이찬원이 왜 유일한 심사위원으로 발탁되었는지에 대한 궁금증도 커지고 있습니다. 미스터트롯 시리즈는 한국에서 트로트 열풍을 일으킨 상징적인 프로그램입니다. 첫 시즌부터 임영웅, 영탁, 김호중 등 다양한 트로트 스타들을 배출하며 트로트를 젊은 세대와 다양한 연령층에 널리 알렸습니다. 이러한 성공은 트로트를 단순한 장르가 아닌 대중문화의 중심에 자리 잡게 했고 다음 시즌에 대한 기대감도 덩달아 높아졌습니다. 이찬원이 심사위원으로 발탁된 데에는 그의 음악적 깊이와 다양한 능력이 크게 작용했습니다. 그는 데뷔 이후 트로트 가수로서의 성장을 거듭하며 깊이 있는 감성 표현과 공감을 이끌어내는 목소리로 많은 팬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찬원은 단순히 가창력을 가진 가수에 그치지 않고 음악에 대한 이해도가 깊은 아티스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는 참가자들의 기량뿐만 아니라 그들이 표현하는 감정과 메시지까지 심사하는 데 탁월한 장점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이찬원의 심사위원 발탁 소식이 알려지자 팬들은 큰 환호를 보냈습니다. 특히 팬들은 그가 참가자들의 성장을 돕고 진정성 있는 조언을 통해 그들에게 힘을 줄 수 있는 멘토가 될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의 동료 가수들, 예를 들어 임영웅, 영탁, 김호중 등도 그에게 축하의 메시지를 전하며 이찬원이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지식으로 프로그램의 완성도를 높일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이들은 그가 단순한 심사위원이 아니라 참가자들에게 마음을 다해 조언을 줄 수 있는 인물이라는 점을 강조하며 미스터트롯 3에서의 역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찬원 역시 자신의 심사 철학에 대해 공개적으로 밝힌 바 있습니다. 그는 심사위원이 단순한 평가자가 아니라 참가자들의 개성과 음악적 색깔을 존중하고 그들의 성장을 돕는 역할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참가자들이 무대에서 자신만의 스타일을 발전시키며 당당히 트로트를 펼쳐나가는 모습을 지지하겠다는 그의 다짐은 이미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가 미스터트롯3에서 어떤 방식으로 이 철학을 구현해 나갈지 기대되는 한편 이찬원은 심사위원 활동 외에도 연말 단독 콘서트 투어와 신곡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번 콘서트에서는 그의 히트곡은 물론 새로운 곡까지 최초로 공개할 예정이라 많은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 여정을 돌아보는 이번 공연은 팬들과의 진솔한 소통의 장이 될 것입니다. 이찬원이 미스터트롯3에서 보여줄 역할과 그의 진심 어린 심사는 프로그램의 완성도를 한층 높일 뿐 아니라 참가자들에게도 더할 나위 없는 성장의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대중음악계에서 신뢰와 존경을 쌓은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으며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그의 음악적 리더십과 멘토로서의 면모가 더욱 빛날 것입니다. 앞으로 이찬원의 심사위원 활동이 어떻게 전개될지, 그리고 그와 참가자들이 만들어갈 새로운 이야기들이 기대됩니다.